안녕하세요. 어, 영어 발음 잘하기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채널 구독 강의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영어의 표현 그리고 발음 꼼꼼히 한번 배워볼까요? 자, 이제 받아쓰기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Number one. I just wanted to see you. I just wanted to see you. I just wanted to see you. Number two. I just wanted to tell you. I just wanted to tell you. I just wanted to tell you. Okay, number three. I just wanted to ask you. I just wanted to ask you. I just wanted to ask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해석을 보면서 다시 한번 두 번씩 제가 들려드릴 테니까 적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장, 그냥 보고 싶었어요 라는 문장이었죠. I just wanted to see you. I just wanted to see you. 오케이, number two는 그냥 말하고 싶었어요. 말해주고 싶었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잘 들어볼까요? I just wanted to tell you. I just wanted to tell you. Number three. 자, 삼 번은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냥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라는 표현이었죠. I just wanted to ask you. I just wanted to ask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문장들에 쓰인 단어 간단히 한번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 바로 다만 또는 그저 오로지 이런 뜻으로 쓰이는 부사로 just가 나왔었죠. Just. 발음하실 때 끝에 오는 T 사운드까지 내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just 이게 아니고 just. 한 번 더 just. 자, 다음은 뭐 하고 싶다, 뭐를 원합니다 라는 동사죠. 근데 그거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과거형. 그래서 우리가 보통 wanted 이렇게 읽는데 그렇게 안 하고 wanted 이렇게 받침으로 놓고 t가 약화된다는 거. 그래서 wanted 이게 아니고 wanted. 다시 한번 wanted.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보다 또는 보이다 또는 누구를 만나다 라는 뜻도 있고 또 이렇게 뭐를 알다 라는 의미로도 쓰이는 동사 see가 되겠습니다. See. 조금 길게 끌어주면 되겠죠? 다시 한번 see. 오케이. 자, 그 다음은 어, 말하다인데요. 요거는 이야기해주다 라는 의미로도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ell, tell. 자, 그 다음에 묻다, ask. 역시 ask. 이렇게 K를 끝까지 발음하지 마시고 받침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보실까요? 그래서 ask, ask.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오늘의 패턴은 뭘까요? 바로 I just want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나는 그냥 뭐 하고 싶었어 라는 그 표현을 배워볼 텐데 이거는 과거의 일이죠. 과거에 어떤 걸 하고 싶었다는 의도를 나타내기도 하고 또를 뭐를 했던 것 뿐이야 라는 이런 이유나 또는 변명을 나타낼 때도 이 문장을 쓴다는 거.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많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해석은 뭐 하고 싶었어 이렇게 의도를 나타내기도 하고 또는 뭐 했을 뿐이야 라고 이유를 설명할 때도 쓰인다는 거. 자, 이제 발음을 한번 꼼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I just wanted to see you. 이 문장이었죠. 자, 나는은 I였고 단지라는 부사 just였어요. 그 다음에 뭐 하고 싶다라는 want의 과거형 wanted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뭐를 to see you 이렇게 뒤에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보고 싶었어요 라는 표현을 I just wanted to see you 이렇게 하는데 어, 우리가 예전에는 그냥 just라고 이렇게 발음하시고 wanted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t를 받침으로 한번 넣듯이 해볼까요? 이렇게 just, just. 그 다음에 wanted는 t가 이렇게 약화돼서 n처럼 소리 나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wanted 이게 아니고 wanted 이렇게 받침으로 넣으세요. 그런데 빠른 속도에서 D하고 T는 유사한 자음 발음이라 요 D가 아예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wanted to 이게 아니고 wanted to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wanted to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wanted to, wanted to. 그렇죠. 그래서 그냥 보고 싶었어요를 I just wanted to see you 이렇게 하지 말고 I just wanted to see you.
I just wanted to see you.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wanted라는 발음에서 t가 약화되는 발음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방금 했던 wanted가 어떻게 소리 냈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엔티가 있죠? 그래서 t가 약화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모음 사이에서. 그래서 wanted가 아니고 wanted 대신에 어떻게 발음하면 돼요? 그래서 wanted 이렇게 받침으로 넣어보세요. Wanted. 오케이. 자, 그 다음에 winter도 마찬가지. 여기 보시니까 엔티가 어디 사이에 있어요? 모음하고 모음 사이에 있죠? 그러니까 t가 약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짧게 winter, 겨울이죠. 겨울. 그것을 winter 이게 아니고 어떻게 발음하면 돼요? Winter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Winter. 그렇죠. Winter. Winter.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wenty를 한번 볼까요? twenty. 여기도 이렇게 엔티가 모음 사이에 있죠. 그래서 twenty 이게 아니고 그렇죠. twenty 이렇게 하지 마시고 twenty 이렇게 되겠죠. twenty는 twenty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우리 산타클로스라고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 발음도 사실 산타라고 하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엔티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치가 비슷해서. 그래서 발음 기호를 보시면 산타 이게 아니고 Santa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close 이렇게 주면 되죠. 그래서 산타클로스 이게 아니고 Santa Claus 이게 되겠어요. Santa Claus. 네. 산타클로스 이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Santa Claus. 한 번 더 해볼까요? Santa Claus. 예. 자, 그래서 우리가 I just wanted to see you 요걸 어떻게 발음했어요? I just wanted to see you 이렇게 했던 이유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number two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number two. 그냥 말해주고 싶었어요 라고 할 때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렇게 했죠. 자, 그러면은 just 이렇게 하지 말고 just t를 받침으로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wanted 어떻게 할까요? Wanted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 to하고 같이 발음할 때는 받침으로 했던 wanted d 사운드를 버려버리세요. 그래서 그냥 wanted to 한 번만 더 해볼까요? Wanted to.
자, 그래서 그냥 말해주고 싶었어요 라고 할 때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게 아니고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렇게 들리겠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냥 말해주고 싶었어요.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렇게 하지 마시고 I just wanted to tell you. I just wanted to tell you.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 쓰인 말하다라는 동사 tell이 나왔었죠. 그래서 요것도 간단히 한번 우리 알고 가보겠습니다. Tell도 그렇고 talk도 그렇고 말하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엄밀히 말해서 tell은 어떠한 내용을 내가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전달해주는 의미가 있어요. 말해주다. 그 다음에 talk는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서로 주고 받는 대화하다의 의미로 쓰인다는 거. 그거를 정확히 우리 알고 갑시다. 그래서 나는 너하고 대화를 하고 싶었어요 라는 말로 할 때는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게 아니고 I just wanted to talk to you. 이때는 to를 하나 더 써주세요. I just wanted to talk to you. 오케이. 자, 근데 그냥 내가 어떤 말을 너에게 해주고 싶어 라고 할 때는 tell 요걸 쓴다는 거. 그래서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렇게 I just wanted to tell you. 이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number three로 가보겠습니다. 자, 나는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I just wanted to ask you. 이거였죠. 그래서 just 이렇게 하지 마시고 just 받침으로 넣고 wanted to 한 번에 지나갈 때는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그렇죠. Wanted to 이렇게 하지 마시고 wanted to 이게 되겠어요. Wanted to. 그 다음에 ask 하고 you 붙어서 ask you 이렇게 k 하고 반모음이가 붙으면은 이렇게 연음이 됩니다. 그래서 q가 아니고 된소리로 이렇게 하면 더 편하다는 거. 그래서 ask you 이게 아니고 ask you. 한 번 더 ask you. Very good. 그래서 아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랬을 뿐이에요. 라고 할 때 I just wanted to ask you. 이걸 어떻게 발음해요? I just wanted to ask you. 한 번 더. I just wanted to ask you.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공부 잘 하셨는지 해석을 보면서 영어가 빨리 생각나면 아주 공부를 잘 하신 겁니다. 우리 한번 오케이, let's have a test. 자, number one. 그냥 보고 싶었어요. 시작.
Very good. I just wanted to see you. 잘하셨죠? 자, number two. 아, 그냥 말하고 싶었어요. 말해주고 싶었어요. 시작. Good job. I just wanted to tell you. 그렇죠. I just wanted to tell you 라고 했죠. 자, number three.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시작. Excellent. I just wanted to ask you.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잘 생각이 안 나셨을 분은 이렇게 영어 보면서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단지 너를 보고 싶었을 뿐이야. 너 만나보고 싶었어요. 라는 표현으로 I just wanted to see you 였죠. 그래서 I just wanted to see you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해볼까요? 시작. I just wanted to see you. 자, number two는 말하고 싶었어요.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I just wanted to tell you. 시작. I just wanted to tell you. 자, number three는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시작. I just wanted to ask you. 그렇죠? 한 번 더. I just wanted to ask you. You did a great job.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뭐, 음, 잘 안 되신 분은 앞에서부터 꼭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 자, see you next time. Bye bye.